안녕. 오늘은 제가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 하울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미니백도 좋아하기는 하지만 짐이 조금 조금 조금씩 늘면서 약간 세미 보부상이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지는 않지만 짐이 많이 들어가는 가방들, 약간 세미 보부상 백들을 많이 들고 왔습니다. 진짜 예쁜 가방들이 지금 아주 바닥에 다 깔려있어요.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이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죠? 세상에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토트백인데요. 드파운드에서 구매를 했고 이런 쉐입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런 쉐입이 어떤 옷에도 좀 찰떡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얘는 사이즈가 그렇게 엄청나게 크지는 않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좀 두툼한 그런 가방이기 때문에 이게 보이는 것보다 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딱 봤을 때 살짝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악어 가죽 느낌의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손잡이 부분에 드파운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앞뒤로 다 이렇게. 그리고 크로스 끈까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tote로도 들 수 있고 숄더 크로스로도 들 수 있는 아주 만능 백입니다. 약간 가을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 좀 브라운하고 이게 다 금장이 살짝 빈티지한 녹이 잔뜩 쓴 그런 금장이거든요. 그래서 딱 들었을 때 빈티지한 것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그냥 니트에 막 코튼 팬츠, 슬랙스 이런 거만 딱 입고 이렇게 딱 들어줘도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다는 거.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 핸들 부분은 떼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이게 진짜 밑부분이 굉장히 두툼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벽면 쪽에는 이렇게 지퍼 포켓도 달려있고요. 지금 요만큼밖에 안 찬 거 보이세요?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짐이 너무 크지는 않은데 짜잘한 짐들이 많은 씨앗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그런 가방이에요. 얘가 크로스로 해도 예쁘고 숄더로도 해도 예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tote로 이렇게 딸랑딸랑 들어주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좀 날 좀 풀리면 셔츠에 니트 베스트에 슬랙스에 요것만 딱 하나 들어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약간 요런 좀 클래식한 굉장히 심플한 그런 깔끔한 가방을 찾으셨다면 요거 완전 추천. 그리고 다음은 짠! 요겁니다. 이것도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는 나는 좀 심플한 옷을 좋아하고 유행 안 타는 옷을 선호하고 짐이 좀 있다 하는 분들한테 완전 최적화된 가방인데 르메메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얘는 사실 이 끈을 없애고 봐야 더 예쁘긴 해. 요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옛스러운 되게 클래식한 그런 가방인데 사이즈감이 꽤 넉넉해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거든요. 꽤 넉넉하고 약간 이런 사다리꼴 모양이면서도 이 옆면은 이렇게 도톰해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딱 들었을 때 핏감이 예쁘더라고요. 앞면에는 이렇게 르메메 로고가 이렇게 있는데 해리포터의 도장 같은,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브라운 컬러인데요. 이게 그냥 채도 쭉 빠진 브라운이 아니라 약간 붉은기가 살짝 돌아요. 벽돌 브라운 같은 그런 초콜릿 색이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해주시고 이렇게 tote로도 들 수 있고 숄더나 크로스로도 멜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끈 조절도 가능한데요. 이 끈 조절하는 이 부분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지퍼로 열고 닫는 가방이에요. 개인적으로 좀 불편하다고 느끼긴 하는데 안감이 너무 예쁘죠. 하늘색이야, 하늘색 보이세요? 이쪽에는 되게 큰 포켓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지퍼 달린 포켓 있습니다. 이게 지퍼여가지고 손등 쓸리면 아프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프지 않아요. 이게 입이 엄청 벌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넣고 뺄 수 있다는 거. 이게 생각보다 짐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이 밑부분이 이렇게 두툼하기 때문에 이런 가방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제가 계속 넣던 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요만큼밖에 안 차요. 요만큼. 이만큼이 다 남아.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좀 짜잘한 짐이 많다 하시는 분들도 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 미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직장인 씨앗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 그리고 다음은요, 좀 미니백입니다. 이거는 너무 귀엽죠? 벌써 너무 예뻐. 요렇게 비비안 웨스트우드 가방인데요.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요렇게 좀 지갑 형태로 된 동전 지갑처럼 생긴 요 가방의 형태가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장에 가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직구 하시는 게 가장 쌉니다. 근데 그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상품권 같은 게 있어서 전 매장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 썩어버린 요런 민트 컬러에 이렇게 실버 컬러로 로고가 딱 들어가 있는 가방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딸랑딸랑 들 수도 있고 여기 달려있는 요 체인으로 뭐 크로스나 숄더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인데 이 쉐입 자체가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약간 동전 지갑이 되게 커진 느낌? 이렇게 열 때도 이렇게 열어주는 가방인데 생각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요. 이게 아구를 이렇게 잘 벌려주거든요. 아, 이렇게? 여기 벽면에 이렇게 지퍼 달린 포켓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가 그냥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너무너무 귀여운 게 뭐냐면 그냥 이런 하얀 니트에다가 이것만 딱 이렇게 대충 매주면은 진짜 짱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그냥 이렇게 하고 밑에 뭐 추리닝을 입어도 예쁘고 아니면은 이제 좀 칙칙한 왜 우리 무채색 코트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런 코트에다가 이렇게 예쁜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주니까 세상 귀엽더라고요. 이 체인은 당연히 끈 길이 조절 같은 건 안 되는데요. 제가 160이거든요. 근데 160인 제 키에 그냥 이런 니트 하나만 입거나 좀 얇게 입으면 체인이 좀 길어요. 아우터 같은 거를 걸치고 크로스로 매주면 딱 예쁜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얇은 옷을 입을 때는 그냥 이렇게 딸랑딸랑 들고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체인이랑 이 손잡이 부분도 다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체인만 달든 손잡이만 달든 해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죠. 아까 넣은 것만큼 넣어봤는데 딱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가득가득 찼습니다. 요것도 소개를 해봤어요. 그리고 다음은 짠! 요런 가방입니다. 요거는 또 보부상분들을 위한 그런 가방인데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가고 예쁘거든요. 일단 얘는 칼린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몽글몽글한 체인백입니다. 이게 사이즈감이 일단 딱 봐도 넉넉하죠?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 같은 것도 쑥쑥 잘 들어가고 정말 많이 들어가는 백인데 얘는 약간 패딩스러운 가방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만져봐도 이렇게 푹신푹신해요. 쿠션처럼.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고요. 이렇게 체인을 당겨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가방인데 사실 크로스로 매면 이 부분이 막 엄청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들어서 이렇게 숄더로 들려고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얘는 신기한 게 이 아구가 자석이에요. 이렇게 딱 이렇게 벌려지는 <laughs> 그런 가방이거든요. 너무 웃기게 생겼네. 이 벽 쪽에 포켓, 그리고 반대쪽 포켓은 지퍼로도 한번 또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포켓이 들어가 있고, 근데 얘가 은근히 이 코디 저 코디 되게 잘 어울려요. 특히 왜 우리가 겨울 아우터들을 입을 때는 좀 박시하고 넉넉한 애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너무 작은 미니백을 매주면 좀 옹졸해 보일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은 얘가 사이즈감도 꽤 크고 이렇게 딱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라서 그냥 블랙 롱코트나 좀 칙칙한 아우터에 포인트로 딱 매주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캐주얼한 옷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마음에 들어서 또 깔별 콜렉터는 참을 수 없죠. 이 매력이 완전 다르거든요. 약간 차분한 진짜 휘뚜루마뚜루 어떤 옷에도 찰떡으로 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때 안 타고 예쁘게 될 수 있죠. 할인 쿠폰 같은 걸 되게 많이 뿌리더라고요, 이 칼린이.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언니, 저는 뭐 그냥 카드 지갑 하나에 핸드폰에 립 하나 들고 다니는데 미니백 없나요? 하는 분들을 위한 이런 미니백입니다. 파인드카푸어 제품이고요. 요거는 보내주신 제품이고 제가 직접 고른 제품인데요. 일단 이런 화이트 컬러의 가방인데요. 요 가방 너무 유명하잖아요. 요 예쁜 동글동글하면서도 각진 쉐입이랑 이 힘있는 핸들, 그리고 요 재질이 얘도 약간 악어스러운 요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컬러가 진짜 하얀색이에요. 진짜 진짜 흰색이야. 겨울에 눈 오는 날에 화이트로 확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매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평상시에도 제가 화이트 컬러의 가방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되게 많은데 이런 느낌은 없어서 또 받아봤거든요. 얘는 이렇게 딸랑딸랑 들고 다녀도 너무 귀엽고 여기 이렇게 끈도 있기 때문에 숄더백이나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끈 길이 조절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요렇게. 그래서 얘는 진짜 미니백이에요, 여러분. 딱 봤을 때 그냥 귀엽잖아요. 요걸로 얘는 다 한 거야. 얘는 숙제를 끝냈어. 예쁘니까. <laughs> 뚜껑을 요렇게 여는 제품인데 보내주셨지만 단점은 말해야 돼. 뚜껑이 열기가 힘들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묶으면 뚜껑을 열기가 거의 불가하기 때문에 요렇게 해제를 해서 요렇게 여셔야 됩니다. 안쪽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딱 미니미니하죠? 요렇게 벽면에 요렇게 카드 한 장 꽂을 수 있는 요런 수납 공간. 보시면 여기에도 아까 넣은 그대로 넣어봤는데요. 아주 테트리스를 요렇게 좀 차곡차곡 잘 해서 넣으면 이렇게 다 낍니다. 그냥 막 엄청 여유롭게 팍팍팍 넣어가지고 다닐 순 없고 딱 요 정도의 소지품을 좀 꽉 차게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수납력이에요. 근데 나는 짐이 진짜 없는 사람이다 하는 분들한테는 사실 거의 여유로운 수준의 수납력일 수도 있죠. 칙칙한 겨울 코디에 딱 한 줄기 빛처럼 딱 매주면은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다음은 요겁니다. 제가 지난번 그 장바구니 영상에서 보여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후기 많이 기다려주셨던 요 백팩입니다. 리멤버 제인이라는 브랜드의 백인데요. 요렇게 tote로도 들 수 있고 체인으로 되어 있어서 백팩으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일단 이 제품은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약간 손이 자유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맸을 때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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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이게 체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코트나 자켓이나 할 거 없이 다 예쁘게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고 이렇게 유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해가지고 블랙 코트 같은 거 블랙 아우터에 입었을 때 묻히지 않더라고요. 얘가 반짝해서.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열어주는 겁니다. <laughs> 소리가 엄청 커요. 얘가 아주 크게 벌립니다. 거의 버킷백 같은 그런 수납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밑둥이 원래는 이렇게 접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누르면 얘가 막 입을 막 벌려줘요. 그래서 넣을 수 있을 만큼 넣을 수 있습니다. 얘도 안감이 포인트예요. 안감이 이렇게 블루 컬러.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벽면 쪽에 포켓 하나 이렇게 벽면에 있고요. 이게 약간 샤넬의 가브리엘 백팩인가? 그거랑 좀 흡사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점이 신경이 많이 쓰이시면 구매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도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손이 엄청 잘 가지 않는 이유가 아마 너무 비슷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수납력 테스트를 얘도 해볼게요. 아까 넣었던 대로 또 넣었는데 한참 남습니다. 이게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짜잘한 짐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지금 언니가 보여준 거 다 작아요. 지금 더 큰 거 가져오세요 하면은 <laughs> 요거! 와, 진짜 이거는 여러분 보부상의 끝판왕입니다. 여기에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얘는 드파운드 제품이고 요거는 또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보내주실 때 제가 골랐던 제품인데요. 보조 배터리부터 막 섀도우 팔레트 막 이런 거 다 들고 다닌다 하는 분들께 추천하는데 약간 밝은 카멜 컬러의 가죽에 이렇게 캔버스 그리고 이렇게 금장 포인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딱 봐도 완전 빈티지한 느낌. 얘는 이렇게 숄더로 딱 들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어떤 옷에도 은근히 찰떡이고 편해요. 되게 신기해. 착착 감긴다 해야 되나? 플랩을 이렇게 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세심함이 돋보이는 게 이렇게 열 때 보통 핸들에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아시죠? 근데 얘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열린다는 거. 이게 세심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수납 공간은 이렇게. 아, 진짜 넓죠. 진짜 넓죠. 벽면에 굉장히 넓은 지퍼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그냥 수납은 없고 통수납인데요. 정말 말해 뭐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요만큼밖에 안 담기거든요. 한참 남았는데 아이패드부터 책 같은 것도 수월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는 좀 짐이 많아서 가방을 찾는데 다 너무 캐주얼해서 약간 꾸민 듯한 옷에 안 어울렸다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매주면 너무 예뻐요. 그냥 코트, 롱코트에 이것만 딱 매줘도 되게 예쁘거든요. 진짜 짐 많을 때는 손이 정말 잘 갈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너무 예쁜 그런 가방이에요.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를 한 개차한 가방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진짜 예쁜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눈이 핑핑 도는데 자제 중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제품들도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